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고 크리에이터 시리즈 10242 클래식 미니 쿠퍼인데요. 권장 연령이 16세 이상이다 보니까 좀 어려운 것보다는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몇 개 있었어요. 블록을 하나 더 이렇게 밀려서 조립을 한다든지 그런 사례가 몇 번 있었고요. 1077개 정도, 1077개 이제 피스가 이제 총 있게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총 조립 시간이 한 2시간 조금 안 되게 걸린 것 같아요. 헷갈려서 중간에 좀 실수를 몇 개 한 게 있어서, 뒷면에는 그냥 간략한 소개인데요. 정말 그렇게 많은 컨텐츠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피규어랑 같이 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동차 하나 그냥 달랑 오는 거기 때문에 딱히 소개할 것도 그렇게는 없는 것 같아요. 컨텐츠는 많이 없는데 정말 뭐라 그러지, 사소한 디테일까지도 이제 살린 제품이다 보니 백이 그렇게 없는 편은 아니에요. 왜 1, 1, 2, 2, 3, 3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눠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큰 백이 이제 한 3개 정도 되는 것 같고, 조그만 백들이 이제 다르게 이제 여러 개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저렇게 타이어도 보시면은 사이즈가 꽤 커요. 그래서 빌드도 이제 좀 튼튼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완성 후의 모습을 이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는 클래식 미니 쿠퍼가 이렇게 괜찮게 이쁜지 정말 몰랐고, 그리고 레고 부품으로만 이렇게 미니 쿠퍼 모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또 되게 놀랐어요. 이렇게 뭐라 해야지, 커브 같은 게 살아 있어서 정말 신기했어요. 자, 어떻게 이렇게 다 되지 하는데, <laughs> 보이시죠? 저 <laughs> 이제 더 나오는데, 저렇게 백미러가 어떻게 고정이 안 되고 저렇게 문을 조금 열었다는 걸로 이렇게 갑자기 확 빠지고 그러는 거가 좀 이상했어요. 근데 그건 그렇고, 저렇게 시트도 이렇게 다 젖혀지고, 그리고 저 기어봉이라든지 핸들 이런 것도 다 정말 실제 차량 같이 정말 디테일하게 이렇게 다 묘사를 잘 해놨고요. 이 문은 좀 제가 조심히 열었었어요. 사이드 브레이크도 이제 잘 올라가고 내려가고, 네, 헤드레스트도 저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게 되게 좀 신기했어요. 어떻게 정말 레고에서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부품들이거든요. 스페셜한 부품들이나 특별한 부품들이 이렇게 장착이 된 게 아닌데 이런 것들이 참 신기했어요. 어떻게 저렇게 잘 묘사가 되는지 정말 역시 갓 레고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 바퀴 같은 경우에는 또 저렇게 이거 봐요. 안 굴러가죠, 잘. 예, 이거를 어린 아이들 용이 아니니까 잘 안 굴러가는 건지 이해를 이제 할 수가 있겠는데, 자동차인데 이렇게 좀 제 거가 불량인가? 잘 안 굴러가더라고요. 네, 이제 트렁크로 가볼 건데요. <laughs> 정말 꽉 잡은 거 아닙니다. 그냥 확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생수 물병이 이렇게 있고요. 물통이. 이것도 정말 신기하게 가까이서 보면 레고인데 멀리서 보면은 진짜 물이 있나? 이런 착각을 일으키는. 그리고 저거 뭐죠? 면사포? 아, 면사포 아니죠. 저게 테이블보. 돗자리. 아, 돗자리입니다. 예, 그리고 이거 뭐지? 바구니. 바구니에 이제 저게 바게트하고 물병은 아니죠. 물컵하고 이제 치즈하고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미니쿠퍼에는 이제 또 히든 그 공간이 있는데, 이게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있어요. 그 여분으로. <laughs> 의미는 모르겠어요. 근데 디테일을 워낙에 또 이제 잘 나름대로 살린 그런 거다 보니, 모델이다 보니 저렇게 스페어 타이어도 이렇게 뒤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다 마련이 돼 있는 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좀 의아했어요. 처음엔 저거 어떻게 빼는지 되게 몰랐는데 설명서를 다시 보고서 제가 조립한 대로 다시 이제 빼다 보니까, 예, 그렇게 빼는 거더라고요. 이런 데서 이제 난이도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제 저 뚜껑이 이제 열리거든요. 이게 또 특이하게. 아, 저 보이시죠? 예. <laughs> 제가 절대 꽉 끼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저는 정말 <laughs> 잘했고요. 저렇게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잘 <laughs> 뭔가를 이렇게 떼면 같이 떨어오더라고요. 이게 가격이 레고 웹사이트에서 13만 6천 원짜리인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3만 6천 원짜리입니다. 예, 내부를 더 잘 소개시켜 드리려고 저거 앞 유리를 뺐는데, <laughs> 잘한 짓은 아닌 것 같네요. 예, 저 시트 저렇게 보시면은 뭐라 그러지? 저렇게 패턴으로 이렇게 체커 패턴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돼 있는 게 또 저런 디테일, 실제로도 저런지는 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실제 차량을 저렇게 똑같이 묘사를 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렇게 튼튼하진 않지만 그래도 디테일, 와, 디테일 굉장한데? 이런 생각하면서 조립을 했었고요. 위에서 이렇게 계속 찍었던 이유는 아까 안을 이렇게 정말 카메라를 제가 집어넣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런 기어봉 같은 기어봉이라든지 핸들이라든지 유리 저런 것들, 그리고 자동차 시트 이런 게 어떻게 묘사가 되어 있는지 조금 더 이렇게 시원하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정말 지금은 이제 잘 보이게 위해서 <laughs> 저렇게 백미러도 잘 보이죠. 저 엔진룸도, 엔진베이도 정말 디테일에 신경을 써놨어요. 이런 거 보통 장난감 차에는 안 챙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아니다. 챙기겠네요. 권장 연령이 16세 이상이니까. 이건 정말 장난감, 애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가지고 놀 수 있는 컨텐츠도 많이 이렇게 조금 미묘한 것 같고, 정말 레고 매니아들이나 그런 분들이 정말 소장용? 그런 용으로 사시는 거는 괜찮은데, 정말 자녀분들을 위해서 야 가지고 놀아라 하면서 이렇게 주기에는 조금 모르겠어요. 애들한테는 조금 버거운 프로젝트가 되지 않을까도 싶어요. 이런 식으로 부품도, 그리고 애들이 가지고 놀기에는 조금 잘 빠지고, 그리고 람보르기니나 페라리 이런 거가 아니고 미니 쿠퍼, 꼬마애들이 클래식, 그냥 미니 쿠퍼도 아니고 클래식 미니 쿠퍼를 알지도 <laughs> 의문이고요. 그리고 저렇게 백미러가 잘 빠지는 그런 장난감, 모르겠네요. 추천을 해드리고 싶진 않네요. 전 개인적으로. 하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보다는 13만 6천 원이라는 가격만 놓고 봤을 때 이게 정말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정말 개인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혹이라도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정말 신중히 고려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 비디오 끝마치겠습니다. 네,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